예, 예. 자, 안녕하세요. 저 나리품바입니다. 차렷 경례. 아, 저는 인천에 살거든요. 근데 카메라 이렇게 한 분, 두 분 이렇게 계실 때는 제가 그걸 못 느끼고 막 이렇게 막 오두방정을 다 떨었는데 막 쫙 있으니까 왜 이렇게 막 쫄아가지고 <laughs> 미치겠어. 갑자기 막 울렁증이 생겼어요, 제가. 그런데 하나는 좋은 거 있네. 갑자기 제가 연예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예. 그래도 이 시간은 제 혼자의 시간이기 때문에 저만의 시간, 연예인이에요. 그쵸? 자, 거기에 힘을 얻고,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 차렷 경례. 아, 목소리가 근데 이은하요. 예. 말하는 목소리는 별로죠? 별로죠? 근데 말할 때보다 노래할 때가 더 좋아요. 근데 이 말하는 소리가 좀 듣기는 싫은데 밤에는 좋네. 응. 밤에는 좋네. <laughs> 자, 그러면 저도 노래 하나 할게요. 아이고, 이거 얘기할 거 있었는데. 자, 이은하 노래 봄비 준비했습니다. 봄비 속에 떠난 사람, 봄비마저 돌아왔네. 그때 그날, 그때 그날 웃으면서 헤어졌네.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네. 봄비가 돌아온 사람 비가 되어 가슴을 적시네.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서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네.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랑 비가 되어 다시 적시고 잘해.